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좀 다른 맵에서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보시다시피 사다리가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사다리를 구현했거든요. 사다리 구현하는 게 많이 어렵더라고요. 사다리 약간 이렇게 비껴 있어도 위로 올리면, 예, 비껴 있어도 위로 올리면 사다리 정중앙으로 올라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만들었거든요. 옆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사다리가 있다는 것도 인식을 해야 되고, 사다리가 계속 이어져 있다는 것도 인식을 해야 되고, 예. 그리고 이 바닥은 collision이 있어서 원래 부딪힘 때문에 내려가지 못하는데 아무리 내려도 이 사다리 있는 데서는 그걸 무시하고 또 내려갑니다. 예. 그럼 원래 사다리가 있으면 밑에 내려가니까 여기도 내려가야 되는데 그런 것 에러 같은 거, 오류 같은 걸 잡는 게 많이 어렵더라고요. 예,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트랩을 만들어 봤어요. 이 트랩을 만들어 봤는데 이 트랩은 제가 56%죠. 자기 총 최대 HP의 절반이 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딱 들어가면 7%, 아까 57% 했으니까 8%, 거의 50% 따랐습니다. 두 번 들어가면 죽겠죠. 이렇게 움직여도 더 찔리니까 이제 죽게 됩니다. 가만히 있어야 되고 점프로서만 나와야 돼요. 방향키를 눌러서는 안 됩니다. 자, 이제 거의 100%인데 98%네요. 거의 100%인데 한번 들어가면 예, 50%. 움직이면 0%인데 살짝 남았네요. 아마 0.1 정도 되나 보네요. 점프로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물약도 없네요. 그냥 죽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별거는 아니죠. 근데 만들기는 2박 3일 동안 만들었습니다. 사다리 올라가는 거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게임에서. 그리고 트랩을 만들었습니다. 트랩은 뭐 두세 종류를 만들 건데요. 죽음의 늪, 그리고 뭐 이렇게 쇠창살, 그리고 용암. 용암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빠지면 죽는 걸로. 골렘 유저도 빠지면 죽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골렘 유저 같은 경우에는 레벨 올리기가 엄청 오래 걸리고 매우 힘들 텐데 그 용암에 한번 빠지면 바로 즉사하거든요. 그러면 <laughs> 짜증이 나겠죠. 예. 그래서 그런 장애물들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제가 개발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지금 독자적으로 혼자서 개발하고 있거든요. ChatGPT를 통해서 모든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아이템, 방어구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프로 소스를 스크립트를 만들고 언어를 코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제미나이의 동영상 만드는 기능을 빌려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포토샵도 당연히 좀 들어가야 되고, 그 동영상을 자르는 웹사이트도 있어요. 잘라주는. 거기에서 필요한 부분, 해당 모션을 컷을 모아서 스프라이트로 만들어서 그걸 움직이게끔 하죠. 여기 빠지면 무조건 50%. 예, 저번에 이거 말씀드렸다시피 궁수도 이렇게 제일 어려웠던 궁수도 구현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예, 혹시 후원을 바라시는 분이나 동참을 원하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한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